사귀는 사이 아니고?
아닙니다.
네, 오늘은 진천규 기자님과 북한 사람들은 어디서 여가를 보내나 이걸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저기 볼링장이네요.
예, 볼링장하고 이제 이렇게 한쪽에 또 당구대도 있고.
네.
예.
아, 저 레인이라고 그러죠? 하나하나를.
네네.
오, 꽤 많은데요.
좀 크더라고요. 저도 느낌상.
네.
좀 커 보였어요.
아우, 다들 뭐 볼링은 잘하신. 아, 저기는 이제 <laughs> 실패네.
네. <laughs> 예, 요 옆에 이제 포켓볼.
아, 당구. 당구. 음.
어.
어.
아마 중학교 동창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물어보니까. 그래서 뭐 어디 박사 과정하는 친구도 있고, 뭐 어디 공장 다니는 친구도 있고, 뭐 다양한 그 중학교 동창생들이 모여서 이렇게 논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음. 어. 음. 아이고.
예.
<laughs> 아, 참 즐기면서 잘 치겠네.
네.
네.
이 친구 아주.
그러니까 이게 볼링장 한쪽에 이렇게 당구대가 있고,
그렇지요, 바로. 예. 당구대가 한 음, 두세 개 있더라고요.
예. 포켓볼을 치는구나.
네, 포켓볼 치는.
어. 우리는 이제 보통 사구를 많이 치는데, 아, 예.
네. 그냥 놀이 삼아서 저거 보세요.
음, 아이고.
맞추지도 못하고.
<laughs> 네.
<laughs>
<laughs> 음, 음, 아이고.
하여간 재밌게 놀더라고요. 아이들이.
아, 저 상대편 또 견제까지 하면서.
예, 예.
음, 아, 여기는 또 다른 데네요.
여기 이제 야외 인민 빙상장, 스케이트, 어, 아이스링크, 예, 빙상.
아, 아이스링크, 아이스링크를 빙상장.
음.
저 꼬맹이가 <laughs> 스케이트.
예, 자기 누나 거를 저렇게 또 갖고 저기 하네.
어, 음.
처음 타는 분인 것 같더라고요.
아, 아, 아주 힘들었는데.
어. 예.
음. 아, 저렇게 이제 사람들이 일 끝나면 와가지고 이렇게, 아유, 이 젊은 남녀가.
음. 어디 사는 누구세요?
선교구역에서 합니다.
선교교에서 삽니다.
뭐 하세요?
저는 이거 동성화관리단입니다.
아, 몇 살이세요?
어, 올해 스무 살입니다.
아, 여기는?
스물두 살입니다.
아, 또 어떤 사이세요?
아, 그냥 그저 친척 동생입니다.
아, 그러세요? 사귀는 사이 아니고?
<laughs> 아닙니다.
<laughs> 사귀는 것 같아. <laughs> 여기 재밌어요?
예.
예, 재미있습니다.
아, 자주 와요, 여기?
예, 자주 옵니다.
예, 자주 옵니다.
아,
그냥 시간, 시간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와서 그러니까 문화정서 생활을 누립니다.
어, 예, 재밌게 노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다녀가십시오.
네, 네, 네.
네, 오늘은 볼링장, 볼링장 옆에 딸린 당구 치는 모습도 봤고, 스케이트 타는 모습도 둘러보았습니다.